여러분 안녕하세요. 생각남 ETF입니다. 어제는 한 주의 마무리를 미국 시장이 기분 좋게 마무리를 했는데요. 의외로 시장이 잘 버티고 있는 것 같은데 그래서 그런지 괜히 더 긴장이 되기도 하는 것 같고 여러가지 마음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흔들리지 말고 항상 기준을 잘 잡아야겠죠. 그럼 이번에도 시장의 주요 흐름과 이슈들에 대해서 한번 관련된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어제는 한 주의 마지막인 금요일이었는데요. 미국의 증시는 경제 지표들이 미국 경제가 침체에 들어가지 않았음을 확인시켜줬고요. Fed 역시 금리를 1% 인상하는 것보다는 덜 공격적인 긴축을 하는 수준으로 의견이 나오고 있죠. 덕분에 오래간만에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따라서 현재 시간으로 15일 다우지수는 무려 2.15% 상승을 했고요. S&P500 지수도 1.92%가 상승을 한 모습이고, 그리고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지수도 역시 1.79%가 상승을 하면서 이렇게 미국을 대표하는 3대 지수는 한 주의 마무리를 상승장으로 마무리했습니다. 따라서 시장의 공포지수로 불리고 있는 변동성 지수를 살펴보면 이번에는 좋았던 시장의 분위기를 따라서 굉장히 큰 폭으로 하락을 했는데요. 수치가 24까지 하락을 했습니다. 완전히 마음을 놓을 수는 없겠지만 시장에서는 하락할 만큼은 이미 하락을 했다, 또는 바닥이다, 아니면 바닥 근처다라는 의견도 많은 것 같고요. 그럼 우선 대표적인 우량한 기술주 기업들의 흐름을 살펴보면 최근에 계속해서 나쁘지 않은 흐름을 가져가고 있었는데요. 금요일에는 두 개의 중국 기업만 제외하고는 모두 다 상승을 했습니다. 13개 기업 중에서 11개의 기업이나 상승을 한 셈이고요. 따라서 다가오는 월요일의 국내장에서는 미국 테크 탑10 ETF나 미국FANG플러스 ETF가 모두 좋은 흐름을 가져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우리 투자자들이 역시나 많이 투자를 하고 있는 대표적인 투자 분야들은 역시나 요즘에 계속해서 좋은 흐름을 가져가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2차전지 부분이 약간 아쉽기는 했지만 그래도 남은 분야들이 모두 좋은 흐름을 보였고요. 특히 반도체 테마의 ETF들이 이번에도 강세를 보였다는 걸 볼 수가 있죠. 바닥을 찍은 건지 최근에 강하게 올라가고 있고요. 따라서 다가오는 월요일에 국내장에서도 대부분 좋은 흐름들을 보이겠지만 특히 반도체 테마의 ETF들이 계속해서 좋은 흐름을 이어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4차 산업과 관련해서 가장 기대를 하고 있는 대표적인 기술주 산업 분야의 ETF들인데요. 이 분야들도 다행히 이번에는 모두 좋은 흐름을 가져간 모습이고요. 다른 테마 ETF들에 비해서는 고점 대비 하락률이 큰 편이기 때문에 이렇게 계속 조금은 위로 더 올라와 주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내장과 관련이 있는 두 가지 ETF는 모두 좋은 흐름을 가져갔기 때문에 역시 다가오는 월요일에는 좋은 흐름을 보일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그럼 시장을 대표하고 있는 S&P500 지수의 흐름을 살펴보자면 간밤에는 다시 시장이 상승을 했기 때문에 또다시 3800선 위로 흐름이 올라온 모습입니다. 최근에는 현재의 위치를 잘 지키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일단 하락 추세선을 벗어나지 못한 모습이고요. 이렇게 이번 조정장은 아직까지는 하락 추세선 안에서 주가가 흘러가고 있는 중입니다. 이렇게 시장은 혼잡한 모습을 보이고 있기는 하지만 충분히 매력적으로 시장이 떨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저는 지금부터는 개인적으로 즐겁게 매수를 해도 좋다고 보는데요. 더 좋은 타이밍에 투자를 들어가려고 너무 애쓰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애초에 불가능하다는데 왜 자꾸만 불가능에 도전을 하려는 건지 모르겠고요. 그렇게 자꾸만 조금이라도 더 나은 시기에 투자를 하려고 하는 건 정말 말 그대로 욕심이죠. 자신이 욕심을 부리고 있는 건데 그게 욕심인지조차 인지를 못하고 있는 투자자들도 꽤 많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자신이 욕심을 부리면서 투자를 하고 있다는 것도 모르고 있지만 심지어 자신이 타이밍 투자를 하고 있는 건데 그것도 타이밍 투자가 아니라고 착각하는 투자자들도 틈틈이 보이는 것 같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적립식 투자는 시장이 좋고 나쁘고 주가가 올라가고 내려가고에 따라서 투자를 했다가 말았다가 하는 투자 방법이 아닙니다. 매월 꾸준하게 계속 투자를 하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자신이 지금 적립식 장기 투자가 아닌 타이밍 투자를 통한 장기 투자를 하고 있으면서 왜 착각을 하고 있는 건지, 다시 한번 자신이 어떤 투자를 하고 있는 건지, 너무 욕심을 내고 있는 건 아닌 건지 잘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이번에도 달라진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시장은 계속 똑같은 흐름이 반복되어 왔는데요. 투자가 성공을 했냐 못했냐는 투자자에 의해서 판가름이 난 거지 시장에 의해서 판가름이 난 적이 없습니다. 투자의 대가들은 다들 똑같은 원칙을 전달하고 있죠. 우선 좋은 종목을 골라서 투자를 하고 조정장에서는 더 싸게 매수를 할 수 있는 기회니까 당연히 좋은 거니까 공포에 빠질 게 아니라 그 시기를 즐길 수 있어야 한다고 하죠. 그리고 위험을 낮추기 위해서 분산 투자를 하고요. 끝으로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인내심을 가지라는 게 끝입니다. 우리도 모르는 건 아니죠. 누구나 아는 거지만 누구나 하지 못하고 있고요. 아주 소수의 투자자들만 잘하고 있을 뿐입니다. 그리고 제가 생각을 했을 때 가장 문제가 되는 게 너무 단기간의 성과에 집착을 하다 보니까 멀리 미래를 못 보는 경우가 많다는 것 같다는 생각인데요. 투자에는 시간이 필요한 건데 시간을 들이지 않아 놓고서는 왜 지금 난 손해냐라고 생각을 하거나 지금은 더 열심히 투자를 해야 하는 시기인데 투자를 해야 하는 시기가 아니라고 하면서 혼자만 커다란 시장의 흐름을 인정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이는 게 문제가 되는 것 같다고 생각이 됩니다.
투자 자체가 미래의 가능성을 보고 믿으니까 투자를 하는 건데요. 왜 지금 당장의 성과만을 보면서 투자를 하려고 하는 건지 이해하기가 역시나 어렵고요. 자신이 엄청 똑똑한 것 같지만 주식시장에서는 그런 게 없습니다. 그냥 좋은 종목을 가지고 누가 더 오래 가져갈 수가 있는지 그런 인내심을 가졌냐가 중요하지, 지식이 많았다고 큰 성공을 했다면 금융 관련 종사자들은 전부 다 손쉽게 부자가 됐겠죠. 하지만 현실은 금융 관련 종사자들이 딱히 개인 투자자들보다 더 나은 성과를 보이고 있지 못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최근 영상에서 계속 언급하고 있지만 요새 너무 잡음이 심해지고 있어서 잘 투자를 하고 있던 투자자들에게도 좋지 못한 영향을 주고 있는 실정인데요. 우리가 적립식 장기 투자자라고 한다면 장기적으로 뛰어난 성과를 얻기 위해서는 단기적으로 발생하는 나쁜 성적을 잘 견뎌야 하고요. 남들이 환호를 할 때는 공포심을 느끼고 반대로 남들이 겁을 먹을 때는 바로 욕심을 부려도 좋은 시기라는 겁니다. 아주 바닥을 노리려는 투자를 하지 않아도 되고요. 이렇게 주식시장은 항상 반복이 되면서 인내심이 없거나 공포를 이겨내지 못했거나 또는 타이밍 매매를 하는 투자자의 자산을 바로 좋은 종목을 가지고 꾸준하게 투자를 하는 인내심이 강한 투자자의 자산으로 옮겨주는 장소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우리는 항상 기억해야 하고요. 이미 수십 년이 넘어가는 주식시장의 과거 데이터들과 함께 그런 빅데이터들을 분석한 결과들, 그리고 그런 주식시장의 원리를 경험으로 깨우쳐서 대가의 소리를 듣고 있는 소수의 투자의 대가들은 한결같이 개인 투자자들에게는 장기 투자와 꾸준한 적립식 투자를 언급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이미 검증이 된 투자의 길을 놔두고 검증을 하지도 못하면서 옆에서 소음을 내고 있는 일부 투자자들의 말에는 귀를 기울일 필요가 없다는 생각입니다. 어떤 길을 선택을 해서 투자를 할지는 본인 스스로에게 달린 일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항상 잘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럼 저는 이번 영상의 내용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항상 준비한 내용들이 여러분들과 함께 투자하는 데 있어서 많은 참고가 될 수 있는 그런 좋은 영상이 되기를 바라고 있고요. 심리적으로도 그리고 좋은 정보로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정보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